칼레바 상자 100개 넘는 건 줄 알고 들어왔는데 알고 보니까 나이비 행운 상자, 블루다이아 상자로 107개가 있는 걸로 상자를 깝니다. 거래 가능한 상자들이죠. 예. 신캐 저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2 상자들이기 때문에 언니와 동생이 나올 수 있다. 예, 언니 동생 비싼 거 아시죠? 자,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7개 스무스하게 진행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금은 당연히 포트리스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S2 상자 같은 경우에는 유니크가 안 나오죠. 무조건 마스터피스부터 나옵니다. 자, 일단은 두 개째. 자, 창병이 일단 하나 나와줬고요. 자, 캐릭터 카드가 뜨긴 했는데 하필이면 잘생긴 쓰레기가 나왔다. 자, 일단 뭐 시작은 나쁘지 않아요. 자, 여기서는 스크롤이 좀 많이 뜨긴 했는데, 자, 축복받은 장신구는 싸죠. 150 퍼플 정도 하던가. 자, 이제 7개째. 자, 일단 마스터피스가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축복받은 장신구 무기가 뜨면 더 좋은데. 아티팩트 제작서 나왔고, 아티팩트 제작서 하나 더 나오고. 자, 해골반지 뚜뿔입니다. 자, 한번 옵션 한번 보자. 자, 일단 뚜뿔 하나 먹었다. 자, 옵션. 마피증에, 오, 넌 나쁘진 않는데, 예, 해피나 뭐 이런 건 없습니다만은 뭐 거의 PVP용이냐 이거? 자, 일단 좋습니다. 자, 좋구요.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복받은 장신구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자, 좋습니다. 자, 또 마스터피스 레전드 갑바, 이거는 그거지? 아, 원뿔이군요. 옵션은 쓰레기입니다만 일단 원뿔입니다. 자, 나온 거에 의의를 두자고. 자, 법사 로브 나왔고, 자, 축복받은 승급성은 좀 의미 없죠? 자, 쌍이. 아, 모투가가 나옵니다. 캐릭터가, 예, 이런 거 떠주는데 언니 동생 떠주면 안 되겠냐. 자, 옵션 스크롤 드디어 결국은 뜨긴 뜨네요. 자, 녹기사.
자, 마법석 목걸이면은 원뿔 목걸이일 텐데요. 원뿔 목걸이죠. 버라이어티 하네요. 예, 물미마 다 들어가 있네. 자, 일단 88개 남았습니다. 방어구 옵션 스크롤 15회 거. 자, 또 마스터피스. 자, 언니 동생 중에 한 개라도 떠주면은 이거는 거의 뭐 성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마스터피스 오지기 떠주고요. 무장승려 좋아. 좋다잉. 자, 무장승려 갸꿀. 좋습니다. 자, 캐릭터 카드 이제 슬슬 좀 한번, 감이 오나요? 예? 자, 계속 이 옵션 스크롤이 나오면 좀 갑분싸가 되는데, 그 옵션 스크롤은 좀 그만 떠주시고. 자, 늑대 뚝불입니다. 자, 갑바 뚝불. 아, 스크롤 바르세요. 예. <laughs> 스크롤 바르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좋지요. 어쨌든 뚝불을 먹었다. 예, 스크롤 아까 밑에 많던데 뭐 바를 만한 거 있지 않겠니? 자, 좋습니다. 지금 78개 남았고, 자, 마스터피스. 자, 언니 동생이 좀 떠줘야 될 텐데. 자, 축복받은 무기 강화 주면서는 이득이죠. 한 800 퍼플 할 겁니다. 자, 좋았어요. 자, 마스터피스. 또 마피. 자, 아직 73개 남았고, 옵션 스크롤 그만 나와주고. 아니, 그만 나오라니까? 아니, 저 무기 정수는 필요 없고요. 자, 마피. 아, 옵션 스크롤 더럽게 잘 뜨지? 아하! 자, 이거는 노멀인가요? 그렇습니다. 노멀입니다. 그렇고. 자, 스무스하게 넘어가죠. 축복받은 장신구가 좀 잘 나오네요. 자, 64개 남았고, 마피. 방어구 옵션 스크롤. 또 방어구 강화 주면서. 자, 용병 하나 떠졌습니다. 일단 용병이고, 언니 동생 보러 가자. 61개 남았습니다. 자, 아까 전까지 이제 나쁘지 않았는데 뱀의 반지 원뿔도 반지 한번 나와줍니다. 하자마자 옵션이 괜찮은데요? 괜찮습니다. 예, 좋아요. 이거 언니가 껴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좋아할 것 같은데. 자, 언니 나와주면 개꿀일 것 같은데. 자, 언니 한번 나와줘봐라. 축복받은 무기 주면서 좋지요. 역세, 야, 이게 뭐야, 이거. 역세대는 노멀이죠. 자, 의미 없었고. 자, 원석반지 마스터피스. 자, 한번 시스터즈 한번 뽑아보자. 자, 축복받은 장신구. 장신구가 좀 잘 뜨네. 무기 강화 주면서 스무스하고. 아, 옵션 스크롤 쓰레기고. 아, 레전드가 존나 잘 뜨네. 이것도 원풀 로브였던 거죠. 그렇습니다. 자, 52개 남았고요. 레전드 방어 전수는 왜 나오냐? 자, 마피. 자, 지팡이 좋아요. 예, 지팡이 좋아요. 마스터피스가 떠줘도 무기 마피가 나와주면은 괜찮습니다. 축복받은 장신구 적당히 나와주세요. 자, 마피고. 자, 언니, 동생, 시스터즈. 자, 마피. 자, 둔기 나쁘지 않았어요. 자, 옵션 스크롤 적당히 나와주고. 자, 지금 현재 42개 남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뽑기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지금 캐릭터 카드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장비는 좀 여러 개 나오고 있는데, 자, 캐릭터 카드가 안정제조가, 자, 마피. 자, 캐릭터 카드가 장신구 적당히 나와주라고. 자, 축복받은 승급성은 왜 계속 나오고. 자, 옵션 스크롤 무기 강화주면서는 괜찮아요. 정령마녀가 스바. 아, 근데 솔직히 이런 잡다한 캐릭터 카드도 괜찮긴 해요. 카드 합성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놔둬 봐야지. 좋습니다. 근데 옵션 스크롤은 적당히 나와주고. 아니, 제발요. 자, 마피. 아직까지 시스터즈는 나오지 않았어요. 지금 30개 남았는데 보겠습니다. 무사의 라이트 아머입니다. 이거는 원풀? 아, 맞죠. 원풀인데 옵션은 그러하다. 야, 근데 레전드 장비 잘 뜨네. 자, 마피 원석 반지. 자, 둥기고.
자, 26개 남았습니다. 열념이가 떠줍니다. 자, 일단 괜찮아요. 자, 25개 남았고, 축복받은 방어구 주면서 그만 승급서 용병이가. 자, 좋습니다. 언니 동생 아직 안 떠주고 있는데 괜찮아요. 자, 용병 좋아요. 자, 스크롤 안 좋아요. 승급석. 자, 승급석 옵션 스크롤은 도대체 몇 개가 뜨냐. 자, 잠깐만 인벤토리 비우고. 아, 비울 것도 없네 이제. 자, 19개 남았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스터피스고. 자, 18개 남았는데 뼈먹거리. 검사의 양손검입니다. 당연히 노멀 칼이죠. 옵션은 뭐냐? 자, 16개 남았습니다. 강화 안정제 조각이고, 이것도 팔면은 뭐 퍼플 다이아 조금 수급은 가능하긴 해요. 그렇게 말하니까 또 나오네. 자, 장신구인데 마스터피스 스크롤. 자, 인장반지. 자, 12개 남았습니다. 안정제 조각 적당히 나와라. 마스터피스. 아, 이게 원석 반지 또 나오고. 자, 9개 남았는데요. 자, 시스터즈는 안 나오나? 노멀입니다. 이거는 노멀 로브. 축복받은 장신구 강화 주면서 도대체 내가 지금 몇 장 뽑고 있냐 저거. 아, 닌자 씨. 자, 5장 남았습니다. 축복받은 무기 주면서는 괜찮고요. 마스터피스고. 아, 원풀 목걸이고, 장신구 옵션 스크롤이고. 자, 과연 last one! 장신구. 아, 스바. 역시 스크롤 더럽게 잘 뜨지. 아, 이 언니 동생은 안 나왔네요. 지금 먹은 게 무장승려, 무투가, 닌자, 용병 2개, 정령마녀 하나, 열련법사 하나, 창병 하나. 캐릭터는 그렇게 떴고, 기타 잡다한 것도 좀 뜨기는 했는데, 역세네, 이거 뭐 노멀 세네, 노멀 양손검, 갑바들이 좀 많이 떴지? 예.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그리고 요게 일단 갑이죠. 예. 그래도 투뿔 늑대 이거 먹어서 스크롤 또 발랐으니까 개꿀이고, 요거 그래도 좀 가격 받을 수 있죠. 좋습니다. 그러고 이게 또 원뿔 목걸이. 옵션은 뭐 볼 거는 없네요. 일단 뚜뿔 해골도 먹었고, 좀 아쉽기는 합니다. 야, 107개를 깠는데 확률이 거지 같다라는 거. 예. 신캐는 하나도 안 나오네. 잡다한 것들 막 뜨기는 하는데 손해는 아니죠? 손해는 아니지. 그냥 본전이라고 해야 되나. 손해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정도 뽑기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